안녕하세요. 골드TV입니다. 이 시간에는 내 몸을 살리는 약초 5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달맞이꽃 아시죠? 그 이름 달맞이꽃 노래 가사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달맞이꽃 약성에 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달맞이꽃을 한의학에서는 월견초, 월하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약재로 쓰는 것은 뿌리를 말린 것하고요. 또 가을에 씨앗을 받아서 기름을 내서 쓰기도 합니다. 약성은 따뜻하고 약간 매운맛이 있으나 먹기는 좋습니다. 1회 사용량은 4에서 6g 정도 복용하시되 자세한 것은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독성은 없으나 좋다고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동맥경화 있으신 분들은 가을에 씨를 채취해 가지고요. 기름을 짜서 한 스푼씩 복용하시면은 아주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뇨병에는 말린 뿌리를 쓰고요. 말린 뿌리 10g을 물에 달여 가지고 하루에 3번 나누어서 꾸준히 복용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겁니다. 달맞이꽃 주요 작용은 항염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해열작용을 합니다. 달맞이꽃이 꽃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상당한 도움을 주죠. 그리고 달맞이꽃 주요 효능을 보면은 신진대사, 호흡기 효능이 좋고요. 또 비뇨기 질환에 아주 탁월한 효험이 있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병 있으신 분들, 고혈압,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은 꼭 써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씨앗 기름은 요 위에 제가 불러드린 거고요. 아래쪽은 뿌리 말린 것을 쓰시는 분들입니다. 동맥경화, 인후염, 기관지염, 감기, 피부염, 요 5가지 병 중에도 아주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달맞이꽃 생육 특성은요. 달맞이꽃은 아무 곳에서도 잘 삽니다. 그래서 뚝방이라든가 또 산 아래라든가 이런 냇가 쪽 가면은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달맞이꽃은 달과 교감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월견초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밤에만 꽃이 핀다 하여 야래향이라고도 부르고 있고요. 그래서 달맞이꽃은 꽃이 아름다워 가지고 지금은 약용으로도 많이 쓰고요. 관상용으로도 상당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린 잎은 몹시 쓰기 때문에 생으로 바로 먹을 수는 없지만 종자를 많이 채취해 가지고요, 기름을 짜서 먹으면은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을 만들 때는 가을에 꼬투리가 터지기 전에 줄기째를 채취해 가지고요, 햇볕에 잘 말리시면은 잘 털립니다. 그래서 그때 기름을 짜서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달맞이 꽃은 한방에서는 동맥경화, 고지혈증, 중성지방, 염증에 다른 약재하고 함께 처방을 해가지고 많이 씁니다. 그리고 약초를 만들 때는요, 전초는 생포를 그대로 쓰면 되고요. 그리고 가을에 잘 익은 씨하고 뿌리는 햇빛에 잘 말려가지고 약초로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달맞이꽃이 얼마나 큰 일을 할 수 있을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픈 뒤에 약을 쓰면은 큰 효험이 없습니다. 아프기 전에 조금이라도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달맞이꽃도 한번 생각해 보심이 좋을 듯 싶습니다. 저희 방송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